튼튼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한 열두 가지 팁. 튼튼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이 글을 읽어보자. 광고에서 나오는 것처럼 튼튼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가꾸고 싶은가? 그렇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해보자. 튼튼하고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한 팁 일. 손상된 모발 다듬기. 머리카락은 자라면서 점점 약해진다. 따라서 끝부분을 조금씩 다듬는 것이 모발 건강에 좋은 방법이다. 이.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해 매일 머리 빗기. 모발이 젖은 상태에서 매일 빗질을 해보자. 아니면 자기 전에 머리를 빗어도 된다. 머리를 빗어주면 두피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모낭에서 더 건강한 모발이 자랄 수 있다. 삼. 자신의 모발 유형에 대해서 알기. 자신의 모발 유형을 잘 알고 있으면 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다. 밀도, 질감, 강도를 확인해보자. 사. 찬물로 헹구기. 두피의 모공이 제대로 닫힐 수 있도록 겨울에도 찬물로 머리를 헹궈야 한다. 이렇게 하면 모발의 윤기와 부드러움을 선사할 수 있다. 또한 머리카락이 더 빠르게 자라는 데 도움이 된다. 반면 뜨거운 물은 두피의 피지 생성을 늘리고 머리카락이 갈라지게 만든다. 오. 고품질 제품 사용하기. 자신의 모발 유형에 맞으면서 효과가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화학 성분이 없는 유기농 제품을 추천한다. 육. 드라이기와 고데기 남용하지 않기. 드라이기와 고데기는 모발 건강에 치명적인 제품이다. 머리카락이 열이 노출되면 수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더 쉽게 갈라질 수 있다. 따라서 이러한 제품은 특별한 모임이 있거나 추운 날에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칠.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해 두피 마사지 하기. 두피 마사지의 효능은 다음과 같다. 두피의 혈류 증가, 스트레스 해소, 두피 건강 증진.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서 일주일에 여러 차례 마사지를 해보자. 팔. 화학 제품 남용하지 않기. 드라이기의 열이 모발 건강에 해로운 것처럼 화학 제품 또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염색이나 매직을 굳이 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다는 점을 잊지 말자. 구. 햇빛과 수영장. 휴가철이 되면 모발의 윤기가 사라진 느낌이 들 수 있다.
햇빛, 수영장, 바닷물 등과 같은 요인에 노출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경우에는 보호막의 역할을 하는 수모 또는 모자와 같은 보호 제품을 사용할 것을 추천한다. 십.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해 너무 자주 머리 감지 않기. 두피와 머리카락은 완전히 마르는데 몇 시간이 걸린다. 게다가 머리를 더 많이 감을수록 자연적인 유분기가 사라진다. 십일. 건강한 식생활 유지하기. 균형 잡힌 식습관은 모발 건강에도 효과를 선사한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견과류, 콩이 포함된 식단을 섭취하고 물을 자주 마시자. 십이. 건강한 머리카락을 위해 올림머리 하지 않기. 포니테일과 브레이드 스타일은 머리카락을 끊어지게 만들 수 있다. 심한 경우에는 탈모가 생길 수도 있다. 머리를 묶을 때는 느슨하게 묶는 것이 좋다.